안녕하세요. 오늘의 주요 헤드라인 경제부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국내 수출기업 절반 이상이 미중 무역전쟁으로 공급망 악화를 우려하고 있습니다. 미국의 제재가 중국보다 더 큰 위협으로 지목됐습니다. 트럼프 장남이 삼십 일 방한해 이재용, 최태원, 정의선 등 재계 총수들과 만나 미 통상 압박 해법을 논의합니다. 경기 악화로 카드사 연체율이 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카드론과 보험계약 대출도 늘며 서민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. 외국인 투자자들이 올해 국내 주식은 십팔조 원 팔고 국채는 삼십오조 원어치 사들였습니다. 셀 코리아 현상은 주식시장에만 국한된 모습입니다. 헬스장, 피부관리실 폐업 급증, 먹튀 피해도 증가하고 있습니다. 할인 미끼로 선결제 유도하니 이십만 원 이상은 삼 개월 할부 결제 권장하며 할부 항변권으로 잔여 할부금 거절 가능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